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추박사네 양달농장 대표 서주석입니다. 오늘은 대추 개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통하우스에서는 1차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이 나무는 잎줄기만 나오고 도장지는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네, 잎줄기가 벌써 꽃이 펴서 이렇게 수정이 저 핵 보이죠? 핵 파란 게 꽃방이 파랗게 변하는 것은 수정이 됐다는 증거가 됩니다. 네, 이렇게 꽃이 활짝 피고 있습니다. 도장지는 언제 나오려는지 멈춘 상태에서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네, 맨 위에 여기서 도장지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 할 수 없이 잎줄기만 키워서 꽃을 보게 됩니다. 네, 2년생 나무인데 이 나무처럼 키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지가 나오지가 않는 관계로 요 두 군데에서 아무 데서만 나와줘도 되는데 나와주지를 않는 관계로 하는 수 없이 1차 꽃을 피우게 되네요. 이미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미가 꿀샘에서 꿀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정이 잘 될 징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커스가 잘 맞지가 않는데 잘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개미가 아주 깔끔한 개미인데 확대해서 크게 보이는 거예요. 꿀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얘들도 꿀을 빨아먹으면서 양 사이드에 나 있는 둘, 넷, 다섯 개 수수를 건드려서 수정이 되게끔 도와주기도 합니다. 네, 다행히 총체는 보이지를 않습니다. 네, 올해 첫 꽃을 보게 되는 기분은 과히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가장 빨리 개화를 시키신 분은 김해에 사시는 분인데 통하우스 이중터널 재배를 합니다. 그분은 벌써 대추가 수정이 돼가지고 12mm까지 컸다고 합니다. 제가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 가서 촬영도 하고 할 텐데 그러지를 못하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대추 개화, 첫 개화하는 모습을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풍년을 약속하는 꽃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추가족 여러분, 올해도 잘 관리하셔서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